시작.
오케이.
<gasps> 벌써 한 문제를 풀어버렸습니다.
304. 너무 쉽죠?
네. 멋집니다.
2 22죠?
아주 공부하기 좋은 환경이군요, 이 집이.
그리고 6, 6. 오케이요. 3 그리고 45 그리고 6이죠? 코코빙봉.
왜 이렇게 갑자기 빨라졌을까?
그리고 7이고 3이죠?
왜?
내정지?
갑자기 잘합니다.
딱 7이군요.
꼼수를 좀 부리나 봅니다.
아닙니다. 틀렸네요?
어?
틀렸나?
왜요?
틀렸나요?
틀렸겠죠? 7, 8에 56이면 560이 넘네요. 보세요.
진짜네요? 그럼 7이네요?
네. 네.
이런 문제에 속으면 안 됩니다.
네. 네.
근데 전 방금 속았어요.
네, 그렇죠. 하나만 섞어 놓으면 됩니다.
그리고 여기 8, 4, 60, 8, 0, 9, 4, 64, 67, 땡.
꼼수로 하는 애들을 위해서. 오, 엄청 더 빨라졌습니다. 1분 8초. 자,
바이바이. 전 놀러 갈게요.
네, 잘했습니다. 오늘 숙제 완벽하게 하고 내일 놀러 갈 것을 준비합니다. 와, 좋네요.